여러분이 보고 계신 이 영상, 지금 정비하는 것들을 쭉 봤죠? 저는 만류를 했습니다. 이게 차주분이 제가 잘 아는 형님의 친구분이에요. 복잡하죠. <laughs> 이게 건너 건너 아는데, 이 차를 저한테 보냈을 때 탁송으로 왔는데 탁송 아저씨가 차를 딱 내리자마자 오, 사장님 이 차 되게 이상한데 이거 이상해요 막 그래요. 그래서 이제 형님한테 이제 전화를 했어요. 형님 이 차 뭐예요? 보내면서 저한테 연락이 왔으니까 했더니 친구 차인데 좀 고쳐야 되는데 뭐 냉각수 관련한 거랑 무슨 펌프랑 뭘 갈아야 된대요. 그래서 내가 그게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 엔진이 막 울컥울컥하고 시동이 꺼지려고 그러고 드라이브 넣었을 때 차가 막 튀어나가고 이상하던데 했더니 어쨌든 전반적으로 고쳐줘라. 그래서 알겠습니다 하고 제가 이제 우리 직원하고 같이 인건이랑 승우가 이거 싹 점검을 했는데 상태가 너무 안 좋은 거죠. 그랬더니 이제 승우랑 인건이 하는 말, 대표님 이거 돈 1,000만 원 들어야 될 것 같은데요? 이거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차 다시 보내요. 그래서 이제 형님한테 전화했지. 형님 이만저만해서 얘가 냉각수 펌프나 이런 거 여기 다 교환했잖아요. 이런 거. 여기뿐만이 아니라 리어 디퍼런셜 오일 누유도 심해서 디퍼런셜도 우리가 이제 수리 범위가 굉장히 깊어지고 넓어졌거든요. 우리가 정비 수준이 많이 올라가서. 이 다구리 앞에 장사 없다고 우리가 맨날 정비를 하다 보니까 정비가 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많이 했는데, 바노스 시스템에 더블 바노스가 들어가잖아요. 흡기, 배기, 밸브 리프팅을 해주는 바노스 또는 VVT, 캠의 열림의 시간을 지연지각을 해주는 여러 장치들. 내 문제가 있는 거죠. BMW 전매 특허인 더블 바노스, 포르쉐의 VarioCam, 그 시스템에 지금 문제가 있는 걸로 우리가 판단을 내린 거죠. 그래서 이거 다 하려면 수리비 너무 많이 나오니까 이 차 중고차 값이 이 수리비가 만약에 고쳐지지 않았다면, 이 수리가 고쳐지지 않은 상태에서 현재 이 차의 매매 금액은 300만 원인 거예요. 이걸 다 해서 팔아도 500만 원인 거예요. 내가 형님한테 아니 500, 600만 원짜리 <laughs> BMW 이거 차를 무시하는 게 아니고 현실적으로 수리를 해야 되잖아요. 5, 600만 원짜리 차에다가 수리를 막 5, 600을 한다는 건 좀 아니지 않습니까? 그랬더니 형님이 노사장, 너는 왜 말이 아다르고 어다르냐 그랬어요. 왜요? 너 전에 뭐라 그랬어? 너 500만 원 주고 그 차 살 수 있어 없어? 없는데? 1000만 원 주고 너 528 사면 수리비 얼마 내야 돼? 몇백 깨지죠. 그러면 이 차에다가 5, 600을 주고 수리를 해갖고 타는 게 제일 안정적. 500 주고 어디 가서 528을 멀쩡한 걸 탈라 그래? 못 하잖아.
아, 그럼 저보고 이걸 5, 600 안에 다 고치라는 소리인가 했더니 다 고친다며 5, 600이면은. <laughs> 그래서 형님 이게 수리 범위가 나는 모르겠고 네가 그때 5, 600이면 다 고친다 그랬으니까 다 고쳐내. 그래서 수리가 들어간 겁니다. <laughs> 5, 600선에서 지금 바노스 시스템 쪽하고 오일 누유 쪽하고 디퍼런셜 쪽하고 가장 심각한 것만 고친 거예요. 차가 멀쩡하게 가야 되니까. 그리고 이제 브레이크 쪽 살짝 손보고 풀 패키지까지 끝내서 얼마가 나올지는 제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 수리해서 타는 거 저는 괜찮다고 봐요.
근데 이 바노스가 왜 고질병이 많은 거예요, 이 차가?
이 당시에는 바노스 시스템이 조금 적극적으로 개입을 많이 했고 내구성까지 생각해서 만들지도 않았고, 그리고 이 차가 이 당시에는 이 직렬 6기통들이 열이 높다 보니까 지금은 BMW 엔진들이 열 관리가 좀 더 잘 되죠. 치밀하게. 왜냐하면 냉각수도 각각의 전자식 워터 펌프가 들어가 있고, 워터 펌프라고 합니다. 그 오일 이 열교환기도 굉장히 좀 능동적으로 잘 움직여요. 근데 이때 당시 E body랑 F body 초기 방식만 해도 엔진열이 벤츠나 BM보다 오일 온도가 15도 가까이를 높게 썼기 때문에 그 열 때문에 아마 바노스, 그리고 그 볼트가 부러지는 좀 고질적인 문제도 있었고, 어쨌든 뭐 제가 엔진 엔지니어는 아니니까 난감한 질문은 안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럴 거면은 국정감사에 흔히 나오는 거 있잖아요. 고발하세요. 고발하시면 되죠. 저는 모르는 일입니다. 저는 바노스가 왜 고장나는지 저랑은 상관없는 일이니까 저한테는 묻지 마시고 고발하시면 됩니다. 어디를? BMW를 고발하시면 되는 거죠. 아무튼 그런 문제점들인데 잘 수리해서 영상 마무리하고 시운전까지 해서 잘 고쳐진 거를 보여드릴. 5, 600만 원짜리 오래된 차를 500을 고쳐서 고치는 게 어떻게 보면 아니지만 어떻게 보면 되게 합리적일 수도 있다는 거 영상의 말미에서 증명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고!
지금 배기 바노스는 탈거를 해놔가지고 요거 신품입니다. 지금 요게 정품 보시면은 네, BMW 마크, 정품 마크가 찍혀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도 바코드가 QR코드인지 바코드인지 이렇게 정품 인증이 하나 있어요. 이게 바뀐 게 뭐냐면은 원래 순정은 앞에 모양이 좀 형상도 좀 틀리고, 그리고 뒤쪽 볼트는 순정은 여기 가운데에 뽕이 하나가 있어요. 뽕? 뽕이 좀 거시기한가? 네, 어쨌든 여기 뭐 홈 같은 게 튀어나와 있는 그 볼트가 있는데 그 볼트가 잘 부러져요. 뒤에가. 이 머리만 날아가는 거죠. 머리만 날아가서 부러져가지고 이제 경고등 뜨는 현상.
뒤에 볼트 부러지는 게 고질병인 거예요, 얘는?
네, 여기 뒤에 토크가 좀 약한 것 같아요. 볼트 내구성이. 그래갖고 이게 개선품으로 아예 바뀌어가지고 나온 제품이라, 그만큼 개선품으로 바뀌어서 나왔다는 거는 얘네도 문제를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아마 나오지 않았을까.
알겠습니다.
네, 요건 다시 또 조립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노보스인더스트리 노사장입니다. 지금은 노보스 개러지라고 해야 되겠네. 여기 있는 차 BMW 528이거든요. 6기통 가솔린 F body 초기형이죠. 지금 시세가 이 차가 20만 킬로 정도 탔거든요. 19만 3천. 시세가 1,000만 원 왔다 갔다 해요. 근데 차가 이상이 있다고 해서 차주분이 보내줬는데 탁송기사분이 차를 끌고 왔거든요. 그 로드인 탁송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에임 탁송. 왔는데 탁송기사 아저씨가 내리면서 사장님이세요? 예. 차가 이상해요. 엔진이 이상해요. 막 그래. 왜요? 했더니 차주분은 이제 그냥 뭐 오일류 갈고 좀 망가진 거 뭐 누유 잡고 뭐 이런 거 해달라는데 보니까 엔진이 너무 심하게 흔들리는 거예요. 이걸 딱 봐도 야, 이거는 폐차해야 되는 거 아니냐 싶을 정도로 키로수도 많고. 근데 보니까 바노스 시스템이 망가진 거예요. 이게 보니까 고질병이더라고요. 528 6기통에 더블 바노스 흡기 쪽, 배기 쪽에 문제가 있는 경우인데 정비 사진이나 내용은 지금 우리 박민성 PD가 올려드릴 거예요. 이런 문제가 있었는데 제가 이제 전체적으로 보니까 오일류 다 갈아야지, 브레이크도 문제 있지, 타이어도 막 너덜너덜하지, 완전히 후다라시에 그냥. 이거는 내가 봤을 때 차주분한테 <laughs> 정말 죄송한데 이건 누르는 게 답이다. 내가 차주분한테 세 번을 권했어요. 사장님 이거 포기하시죠? 했더니 사장님이 하시는 말이, 노사장님 이런 차 중고차 사면 얼마인지 알아요? 했더니 글쎄 한 1,000만 원 내외 하지 않을까요? 상태가 좋은 걸 사려면 1,500, 600 줘야 된대요. 1,000만 원 이하는 사면 무조건 500, 600을 발라야 된대. 그래서 그러면 안 사면 되잖아요. 했더니 그러면 노사장님 1,000만 원 주고 중고차 쓸만한 거 뭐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중고차 1,000만 원짜리 웬만한 거 없어요. 그러니까 이분이 말하기를 그랜저 새 차를 사야 되는데, 아니면 1, 2년 된 그랜저를 사야 되는데 3천이 넘는데요. 새 거는 4,500이 넘는데요. 취등록세까지 하면. 자, 근데 내 차는 지금 이 상태로 팔면 200도 못 받는데, 왜냐면 수리할 데가 너무 많으니까. 근데 내가 여기다가 한 600, 700을 발라버리면 괜찮아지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내가 노사장인 제가 6, 700 갖고는 안 되겠는데요. 이게 바노스 수리하고 이게 차 상태가 지금 수리한 게 디퍼렌셜 누유 심했고 엔진오일 누유 엄청 심했어요. 누유 수리 잡는 데만도 돈이 들고 더블 바노스 다 수리해야 되죠. 그 다음에 디퍼렌셜 케이스 다 내려갖고 해야 되죠. flexible 조인트 다 찢어졌죠. 누수 있어갖고 엔진 헤드 커버 교환하고 편심축 센서, 솔레노이드 밸브, 바노스 타이밍 체인 정렬해야 되죠.
이게 몇 장이야 지금. 읽는 데만도 숨이 막힐라 그래. 또 있어. 그리고 나서 엔진 체인 tensioner 바꿨지. 그 다음에 환기 호스 바꿨지. 흡기 매니폴드 탈부착했지. 엔진 마운트 좌우. 하도 진동이 심해서. 엔진오일 팬 개스켓 다 갈았죠. 그 다음에 front subframe member 다 내렸죠. 오일 갈았죠. 미션 오일 갈았죠. 브레이크 오일 갈았죠. 브레이크 디스크 패드 다 바꿔. 그리고 타이어도 4개까지 다 바꾼 거예요. 돈이 너무 많이 드는 거지. 근데 다 해달래요. 왜냐면 돈이 얼마가 들더라도 1,000만 원은 넘지 않지 않느냐. 어차피 나 이거 팔아도 200, 300도 못 받. 왜냐면 차가 망가져 있으니까. 200, 300도 못 받는데, 아니 1,000만 원 안 들이면 어차피 내가 이 차 팔아서 200, 300 받고 내가 700, 800 보태서 1000인데 1000으로 사봤자 어차피 그랜저도 쓸만한 걸 못 쓴다. 그럴 거면 나 이 차 멀쩡하대. 외관이 너무 멀쩡해. 내가 일단 시승할 때 보면 차 되게 멀쩡하거든요. 망가져서. 근데 차주분 판단이 다 맞는 것 같아요. 처음에 나는 누르는 게 답이다. 이렇게 돈을 많이 들여서 고칠 필요가 없다 그랬는데 차주분이 정확하게 실제 결제한 금액은 800이에요. 타이어까지 다. 개꿀이죠. 왜냐면 폭풍 할인 DC 들어간 거예요. 이게 지인이거든요. 저랑 친한 형님인데 그냥 누르는 거야. <laughs> 그냥 결제하는데 그냥 막 누르고 들어오더라고. 그냥 은규야 은규야 이러면서 그냥 막 눌러 그냥. 그래갖고 800 정도 실제 결제를 하셨는데 아, 할만하죠. 제가 수리가 끝나고 나서 차를 몰아보니까 아, 이 차주분의 판단이 현명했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여러분들 혹시라도 본인이 타고 있는 벤츠든 아우디든 BM이든 꽤 괜찮은 차인데 오래되고 망가졌으면 현명하게 한번 계산을 해보세요. 내가 이 차를 수리하는 게 맞는 건지 팔고 몇백 받은 거에 700, 800 보태서 차를 산다? 택도 없을 겁니다. 제가 이번에 알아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이거는 전적으로 저는 차주분의 현명하고 빠른 판단, 선택과 집중, 따봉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따 제가 시승하는 거 보면 알겠지만 차 상태 진짜 끝장납니다. 시승으로 가겠습니다. 야, 이거 시작부터 이거 찍어봐, 이거. 나 죽는 거 아니야, 이거? 내가 이거 봐, 안 된다 그랬잖아. 이 차 이거 눌러야 된다고, 이거. 이 안전벨트가 이거 잠깐만, 이거. 나 튕겨나가는 거 아니지? 아, 이거, 아우, 씨, 내가 안 된다 그랬는데, 이거 형님한테 내가 이 차 그냥 누르자 그랬는데, 이거 해가지고. 아, 자. 노보스개러지 노사장입니다. <laughs> 아, 뭐부터 시작하면 돼?
그냥 이 차가 어떤 차인지 좀.
이 차는 이제 눌러야 되는 <laughs> 차였는데, 원래는 이거 눌러야 되는 거였거든, 이거. 왔을 때, 이 탁송 아저씨가 오자마자 나한테, 이거 사장님이 왜, 이 차가 이상해요. 막 이러면서. <laughs> 자기 오다 죽을 뻔했다는 거야. 근데 차 왜 이렇게 좋아?
원래 이게 BMW 6기통이잖아.
야, 야, 이거 개꿀이네. 거의 엔진 원래 사망이었는데. 야, 이거 바노스 이거 수리해놓은 거 좋구나. 야, 이게 바노스 수리하면 이래서 좋구나. 야, 이게 또 노보스 개러지의 기술력. 야, 이게 RPM 올라가. 야, 이거, 야. 야, 니 차는 씨, 여기에 비하면 그거 씨 완전 똥차네, 그냥 똥차. 야, 니께 중고차 가서 더 비싼 거 아니야? 야, 버려, 이 새끼야, 그거. 그거 차도 아니구만. 차는 이 정도는 돼야지. 야, 뒤지네. 아, 이 형한테 전화 돈 더 받을까? 돈 완전히 그냥 확 눌렀잖아, 형이 나한테 전화해갖고. 야, 은규야, 노사장. 어허, 형님 차, 어허, 구해, 어허. <laughs> 나한테 왜 이러시는 건데. 어허, 너 왜 그래? <laughs> 계속 눌렀잖아. 야, 이거 돈 다 받을 걸 그랬네.
150 더 올라야 돼.
야, 한 200 더 받아. 야, 근데 가끔 꿀렁꿀렁 하는 거 왜 이러는 거야?
제가 그래서 느낌이 안 좋다 그랬죠, 수리했는데. 그게 떨림이 이거요.
아, 그 떨림이. 이거 잡으려면 이그니션 바꾸면 되는 거 아닌가?
교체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제가.
아, 이그니션도? 이그니션 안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야, 근데 약간 그 꿀렁인 거 빼고는 다 잡은 거네?
그쵸.
하체 느낌도 완전히 좋고. 하체는 많이 안 했는데?
뭐 안 바꾸고. 하체는 건드린 게 없어요.
근데 풀렸다가 다시 조였지.
그쵸.
풀렸다가 다시 조였고, 오일류 싹 갈고, 브레이크 갈고, 엔진 수리가 주도 되게 많은데 엔진이 굉장히 안 좋았었는데, 야, 근데 이 정도면, 야, 이런 거를 800, 900 주고 어떻게 사?
못 사죠.
이런 차를.
절대 못 사죠.
그때 어떤 분이 550만 원인가 600만 원 주고 528을 하나 사서 나한테 보냈어. 내가 그거 오일 안 갈아주고 메탈 컨디션만 하나 놓고 보냈잖아. 사장님 이 차에는 돈 쓰지 말라고. 근데 내가 봤을 때 그건 수리를 할 수가 없어. 근데 지금 보면 얘는 그 차 값에서 몇백 더 들인 거잖아, 사실. 야, 이거 완전히 주행할 때는 이거는, 야, 우리나라 웬만한 차보다 좋구만. 완전히 부드럽고 좋구만, 이거. 브레이크도 지금 다 바꾼 거잖아. 야, 이 돈이면은 이거 완전 할만한데, 이거? 아, 이래서 이 형이 하자고 그랬구나. 차 완전 좋네. 이거 진짜 끝장나겠는데, 이거?
근데 원래 이 BM NA 6기통은 원래 느낌이 이렇게 좋은 거예요.
어. 다 원래 이렇지. 근데 얘는 진짜 좋다. 완전 길난 것처럼. 어떻게 이걸 19만 킬로라고 볼 수가 있냐? 너무 좋다, 진짜. 야, 이거 할만하다, 진짜. 이거는 뭐, 영상에서 다른 거. 어차피 내가 뭐 갈았는지는 아까 다 얘기했잖아. 뭐 장난 없네, 그냥. 만약에 이 차가 댐퍼 안 좋고 암대 안 좋았으면 그것까지 하면 한 1,000만 원 넘게 들었는데, 사실 썩다리 사갖고 고쳐갖고 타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겠네.
그쵸, 오히려.
어차피 1,000만 원짜리 사봤자 상태 안 좋잖아. 그럼 한 500, 600 주고 사갖고 이렇게 고쳐갖고 타는 게 더 좋을 수도 있네. 야, 이 차는 진짜 상태 완전 좋다.
진짜 느낌 끝장나는데, 이거? 브레이크도 내가 어제 정산 다 했잖아. 근데 이거 브레이크 되게 좋은 거 꼈거든? 디스크를? 근데 내가 다른 차 거로 헷갈려갖고 반값밖에 안 받았잖아. <laughs> 결제 다 하고 형한테 전화했다. 왜 이래? 결제 다 했는데. <laughs> 노사장 왜 이래? 아마추어처럼. 어? 결제 끝났는데 이제 와서 뭐가 잘못됐다는 거야. 브레이크 값도 반밖에 못 받았어. 디스크 값도. 근데 야, 완전 좋은데 이거? 야, 어떻게 차가 이렇게 좋을 수가 있지? 하체 느낌도 완전 좋네 이거.
저도 이걸로 바꿔주세요.
그럴까?
네.
근데 만약에 너 샀다가 잘못 골라갖고 네 건 2천만 원 나오면 어떡하냐, 수리비가? 근데 웬만하면 이 정도면 다 되지 않아? 근데 너 이거 기름값 장난 아닐 텐데?
아, 맞다. 기름값.
얘는 기름 많이 먹잖아. 야, 근데 진동도 없고. 이 꿀렁이는 거는 지금은 또 안 꿀렁거리네?
네.
초기에 아이들이 오래됐을 때만 이러는 거 보니까 인테이크도 다 닦았고 아마 ignition 때문일 거야. 점화 플러그 뒤에 있는 그 점화 코일 있잖아. 내가 알기로는 그건 안 갈았어. 점화 코일 갈았나? 이러면 나가리인데? 이게 뭐, 아무튼 자막으로 대충 쳐. <laughs> 간 거 같기도 하고 안 간 거 같기도 하고. <laughs> 야, 근데 진짜 이 정도면 수리할 만하다.
만족도 최상이에요.
지금 장난 아닌데 이거 버스가 나를 딸라 그래? 그럼 밟아줘야지. 거의 버스 주제 어디 직렬 6기통한테. 어? 야, 진짜 장난 없다 진짜. 진짜 조용하고 좋은데? 내가 M5 타다 타서 그런가? 왜 이렇게 좋지 이거? 진짜 부드럽고 좋은데 이거? 야, 이 정도 수리는 왜 자세하게 설명할 필요, 이거는 진짜 사람들 와서 시운전을 해봐라고 해야 되겠네. 와서.
이제 사실 쓴 만큼 나오지 않은 걸까요?
이거는 쓴 만큼의 몇 배가 나온 거지. 이거 누유 수리도 장난 아니었잖아. 밑에 하부팬.
그쵸?
이거 거의 차 새로 조립했어, 우리가. <laughs> 우리 맨엔에 있는 그냥 BMW 라인의 일부라고 봐도 되는 거야, 우리는. 노보스 개러지가 BM 라인의 일부 라인이야. 세컨 라인이라고. 이거 알지, 이거 세컨. <laughs> 우리가 세컨 라인이잖아. BMW second line. BMW 수리는 끝장나잖아. 우리 벤츠 수리 있고도 끝장나고. 더더욱 잘하는 건 레인지로버. <laughs> 레인지로버 오일 누유 수리, 하체 수리, 컨디션 수리 또 기가 막혀. 그러면 우리 garage가 이제 기술력이 많이 올라간 거야. 엄청 올라간 거야, 진짜 이 정도 수리할 정도면. 야, 이건 리뷰 찍을 것도 없었다, 야. 그냥 그 세차 그 홍보 영상 내보내. 거의 그 수준이다. 그게. <laughs> 아니, 내가 봐도 세차 수준이, 그 실내도 우리가 세차도 아줌마가 빡세게 해줬잖아. 완전히 실내도 지금 새 차 됐잖아, 그냥. 이런 데 찍어봐봐. 완전 새 차야. 지금 멀리서 찍어. 완전 새 차 됐잖아, 느낌. 이거 형님 엄청 좋아하시겠는데? 진짜?
뭐 좀 더 챙겨주시지 않을까요?
아니, 전화해서 결제를 더 받아야 돼. <laughs> 이거 내가 너무 밀렸어, 이거. <laughs> 자존심에 스크래치가 났잖아, 지금. 가격이 너무 눌렀어, 지금. 이거 더 받아야 돼. 그리고 브레이크 값도 다시 세금 계산서 아예 보내야 돼. 내가 그 부품상 금액 있지? 그거 보내야 돼. 형 보고 반성하라고 해야 되는 거야, 이거. 너무 눌렸어, 이거. 이거 안 되겠다, 이거. 사람 불러야겠다, 이거. 이거 손해사정이 불러가지고. <laughs> 결제 다시 받아야 돼, 이거. 수리가 너무 잘 됐잖아, 이거. 어? 여러분들 내가 보니까 이거 할만합니다. 이거 할만해요. 저희한테 안 하셔도 되니까 이거 오너분들일 때, 중고차를 샀을 때 리스크가 크고 오너분이 있을 때 저는 한번 해볼 만하다고 봅니다. 강력하게 추천하겠습니다.